저는 제 몸이 안 좋아서 채식에 관심을 가지게 된 건 아니고요. 제 직업상 관심을 가지게 됐습니다. 제 직업이라 그러는 것이 그 뇌의 어떤 이 병을 치료하는 이 분야인데, 뇌의 질병은 고혈압이나 당뇨병과 같은 어떤 선행질환이 있은 후에 생기는 이제 병들입니다. 그래서 이 선행질환을 해결하지 않으면 안 되는데, 이 병들은 고혈압이나 당뇨병, 과지혈증 같은 이런 병들은 음식하고 아주 밀접한 연관이 있습니다. 그래서 음식에 관심을 가지고 그를 개선, 해결하지 않으면은 뇌혈관병은 해결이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이제 관심을 가지게 됐고, 저한테 오는 분들이 전부 이런 문제를 가진 분들이 많이 오시니까 그분들에게 도움을 주기 위해서 제가 관심을 가지고 하다 보니까 이제 완전 식물식, 그러니까 이 채식을 해야 병이 낫는다는 것을 알게 돼서 알고 제가 또 실천을 하면서 또 저를 찾아오시는 분에게 그걸 권하고 그래서 많은 효과를 보게 되고 그렇게 해서 지금까지 지내온 것이죠. 이 간혹 혹시 어떤 중한 병이 있어서 이렇게 철저하게 채식을 하게 됐느냐 이렇게 궁금하게 생각하는 분이 있습니다만은, 저는 몸이 안 좋아서 채식을 시작한 건 아니고 제 어떤 그 직업상 필요해서 그에 관심을 가지고 지금까지 해오고 있습니다. 저는 지금도 완전 채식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완전 채식을 한 게 25년 됐습니다. 그리고 15년 전부터는 익히지 않은 음식만 먹습니다. 그게 훨씬 더 좋기 때문에요. 더 좋은데 실침하는 더 좋기 때문에 그렇게 마지못해 억지로 참고 그렇게 하는 것은 아니고요. 익히지 않은 것이 훨씬 저한테는 더 끌립니다. 더 맛있고요. 더 먹고 나면은 몸이 훨씬 더 편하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그렇게 이제 해오고 있습니다. 사람이 남을 가르치려 그러면은 그 언행이 일치해야 됩니다. 말과 실제로 자기가 살아가는 거하고 다르면은 그 말에 힘이 없어지고 언젠가는 들통이 나게 돼 있죠. 그리고 그 말의 어떤 그 깊이 이런 것들이 굉장히 얕아지고 또 실수를 할 수 있고 그런 것이죠. 그래서 제가 실제로 그렇게 하고 또 그렇게 권하고 그렇게 해야 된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어떤 말하는 사람의 그 말보다는 그 사람의 살아가는 이 실제 삶의 내용에 훨씬 더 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 사는 것과 말이 다를 때는 그 말에 그 힘을 잃게 되고 언젠가는 말에 실수를 하게 되고 또 그 말하는 내용의 깊이가 굉장히 얕아집니다. 저는 그걸 알고 나니까 상당히 조심스러워지고 그래서 내가 남에게 권하는 그 내용 그대로 제가 살아야 되겠다는 생각을 가지고 또 그렇게 사는데 그게 힘들진 않고 그렇게 하는 것이 훨씬 저한테는 훨씬 더 좋습니다. 즐거우면서 또 그게 원리라고 생각하니까 계속 이어서 계속 할 수가 있는 것이죠.